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달 따박따박 월급 말고도 또 다른 돈이 통장에 꽂히는 기분. 통장을 열 때마다 기분 좋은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꿈 같은 상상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세금 한 푼 내지 않고 말이죠. 오늘 제가 그 비밀을 여러분께만 살짝 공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ISA 계좌를 활용해서 말이죠. 일반 주식 계좌로는 절대 불가능한 압도적인 혜택으로 월급처럼 현금을 꽂아주는 마법 같은 방법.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 통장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영상 시작 전에 노후 품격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ISA 계좌가 만능이라고 하던데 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이런 고민 해보신 분들 많으시죠? ISA 계좌의 기본적인 내용은 다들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초를 넘어서 ISA 계좌의 진짜 핵심, 월급처럼 따박따박 현금을 만들어내는 배당 투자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겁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월급날이 가장 행복한가요? 아니면 배당금이 들어오는 날이 가장 행복한가요? 아마 대부분은 월급날을 떠올리실 텐데요. 하지만 투자자들은 오히려 배당금 들어오는 날을 기다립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소득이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 배당금을 ISA 계좌로 받으면 어떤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을 담아야 하는지까지 아주 꼼꼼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배당 투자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복잡한 내용도 아주 쉽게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월급처럼 현금을 만드는 ISA 배당 투자 전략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ISA 배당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왜 이 ISA 계좌를 활용해야 하는지 그 이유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월급이 매달 세금으로 15%씩 사라진다면 어떠시겠어요? 기분이 좋지 않으시겠죠? 그런데 일반 주식 계좌에서 배당금을 받을 때는 바로 이 세금 15.4%가 자동으로 떼입니다.
하지만 ISA 계좌는 다릅니다. 이 ISA 계좌에서 배당금을 받을 때는 최대 200만 원까지는 세금이 아예 없고요. 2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도 고작 9.9%의 낮은 세금만 내면 됩니다. 일반 계좌와 비교하면 무려 5.5%나 세금을 덜 내는 셈이죠. 제가 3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게다가 ISA 계좌의 가장 큰 장점, 바로 손익통산 기능입니다. 투자하다 보면 이득을 볼 때도 있고 손해를 볼 때도 있잖아요. 일반 계좌는 손해를 봤든 말았든 이익이 발생하면 무조건 세금을 떼어갑니다. 하지만 ISA 계좌는 다릅니다. 이득과 손해를 합쳐서 최종적인 순수익에 대해서만 세금을 계산해줘요. 예를 들어볼까요? A 종목에서 500만 원 수익을 내고 B 종목에서 200만 원 손실을 봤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반 계좌라면 500만 원 수익에 대한 세금을 모두 내야 합니다. 하지만 ISA 계좌는 500만 원 수익에서 200만 원 손실을 뺀 총 300만 원의 순수익에 대해서만 세금을 계산해 줍니다. 훨씬 유리하겠죠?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아니, ISA 계좌는 그럼 단점이 아예 없는 건가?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ISA 계좌에도 분명한 단점이 존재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ISA 계좌의 단점과 주의사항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모든 투자에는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장점 뒤에는 반드시 단점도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ISA 계좌의 단점, 그리고 주의사항을 솔직하게 짚어보겠습니다. 괜히 좋은 점만 듣고 덜컥 투자했다가 후회하는 일은 없어야 하니까요. 첫 번째 단점, 바로 의무가입 기간입니다. ISA 계좌는 한번 만들면 최소 3년 동안은 유지해야 합니다. 3년 안에 계좌를 해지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은 모든 금액을 토해내야 하는 불이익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ISA 계좌는 단기적인 목돈 마련보다는 3년 이상 장기적으로 투자할 계획을 세우는 분들에게 훨씬 유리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연간 납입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ISA 계좌에는 1년에 최대 2천만 원까지만 넣을 수 있고요. 총 한도는 1억 원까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유자금이 많아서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고 싶다고 해도 이 한도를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꾸준히 분산 투자를 하도록 유도하는 목적이 크다고 볼 수 있죠. 세 번째 주의사항. ISA 계좌는 1인 1계좌만 개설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증권사에서 ISA 계좌를 만들었다면 새로운 계좌를 추가로 만들 수 없어요. 만약 다른 증권사로 계좌를 옮기고 싶다면 기존 계좌를 먼저 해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있는 만큼 처음 ISA 계좌를 개설할 때 어떤 증권사에서 만들지 신중하게 결정해야겠죠? 여러분 혹시 지금 그럼 내가 가입한 ISA 계좌가 어떤 유형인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중개형인지 신탁형인지 일임형인지 말이에요. ISA 계좌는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고 각 유형마다 투자할 수 있는 상품과 관리 방식이 모두 다릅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이 세 가지 유형의 ISA 계좌를 알기 쉽게 비교 분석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는 ISA 계좌를 선택하는 것이 성공적인 배당 투자의 첫걸음이 될 겁니다. 기대되시죠? ISA 계좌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나에게 맞는 옷을 입는 것처럼 나에게 맞는 유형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ISA 계좌는 크게 세 가지, 중개형, 신탁형, 일임형으로 나뉘는데요. 각 유형별 특징을 쉽고 빠르게 비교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중개형입니다. 중개형 ISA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일반 주식 계좌와 가장 비슷한데요. 직접 주식이나 ETF를 사고 팔 수 있습니다. 투자할 상품을 내가 직접 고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나는 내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투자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가장 적합한 유형입니다. 두 번째는 신탁형입니다. 신탁형은 증권사의 투자 상품의 매매를 맡기는 형태인데요. 우리가 직접 투자할 상품을 지정하면 증권사가 대신 운용해주는 방식입니다. 주로 예금이나 펀드, ELS 같은 상품에 투자할 수 있고요. 직접 투자하기는 부담스럽지만 어떤 상품에 투자할지는 내가 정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임형입니다. 일임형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증권사에 맡기는 유형입니다. 내 투자 성향에 따라 안정 추구형, 수익 추구형 등으로 포트폴리오를 선택하면 증권사가 알아서 운용해줍니다. 투자에 대해 잘 모르거나 신경 쓸 시간이 부족한 분들께 아주 편리한 유형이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알아볼 ISA 계좌로 월급처럼 배당금 받는 법에는 어떤 유형의 계좌가 가장 유리할까요? 네, 바로 중개형입니다. 중개형 ISA를 통해서만 우리가 원하는 주식과 배당 ETF를 직접 사고 팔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ISA 계좌를 개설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영상 내용을 참고하셔서 중개형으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드디어 월급처럼 현금을 만드는 ISA 배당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 ISA 계좌로 월급처럼 따박따박 배당금을 받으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투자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배당 ETF 포트폴리오를 준비했습니다. 배당 투자는 주식 한 종목에만 올인하는 것보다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배당 ETF를 활용할 건데요. ETF란 여러 회사의 주식을 바구니에 담아놓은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특히 배당 ETF는 배당을 잘 주는 기업들만 모아놓은 바구니인 셈이죠. 배당 ETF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 고배당 ETF입니다. 국내 기업들 중에서 꾸준히 배당을 지급하는 우량주들을 모아놓은 상품인데요. 보통 분기별로 배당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배당 투자 경험을 쌓기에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는 해외 고배당 ETF입니다. 해외, 특히 미국은 국내보다 배당을 자주 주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매달 배당금을 지급하는 ETF들도 있는데요. 우리가 원하는 월급처럼 매달 돈이 들어오는 효과를 내기에 가장 적합한 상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전에 ISA 계좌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알아보셨을 텐데요. 그 많은 종목 중에서 왜 하필 배당 ETF를 선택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다음 페이지에서는 이 배당 ETF가 ISA 계좌의 절세라는 강력한 무기와 만나면 얼마나 시너지를 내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상품들을 담아야 하는지 제가 직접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ISA 계좌의 절세라는 강력한 방패와 배당 ETF라는 든든한 창이 만났을 때 어떤 엄청난 시너지가 발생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매달 월급처럼 받는 배당금에도 세금이 붙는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보통 15.4%의 세금이 원천 징수됩니다. 만약 100만 원의 배당금을 받는다면 세금으로 15만 4천 원이 사라지고 내 손에 들어오는 돈은 84만 6천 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런데 ISA 계좌를 활용하면 이 세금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최대 200만 원까지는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아예 없고요. 200만 원이 넘는 금액에 대해서도 9.9%의 낮은 세금만 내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아주 중요한 팁 하나를 드릴게요. 바로 배당 주기를 활용한 월급 만들기 전략입니다. 모든 배당 ETF가 매달 배당을 주는 것은 아닌데요. 어떤 ETF는 분기마다, 어떤 ETF는 매년 배당을 줍니다. 우리는 이 배당 주기가 다른 ETF들을 포트폴리오에 골고루 담아서 매달 다른 ETF에서 배당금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매달 통장에 배당금이 꽂히는 진짜 월급처럼 현금을 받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ISA 계좌의 절세 혜택과 배당 투자의 장점을 모두 활용하는 현명한 방법이죠. 그런데 이 배당 투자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을 사야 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다음 페이지에서는 여러분이 당장 ISA 계좌에 담을 수 있는 국내외 배당 ETF 상품들을 제가 직접 추천해 드릴게요. 자, 드디어 실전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ISA 계좌에 담을 수 있는 배당 수익률도 좋고 안정성까지 갖춘 국내외 배당 ETF들을 몇 가지 추천해 드릴게요. 물론 이 추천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공부하고 판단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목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먼저 국내 배당 ETF입니다. 국내 시장에도 분기마다 꾸준히 배당금을 주는 좋은 ETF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히 코덱스 배당 성장 같은 상품이 대표적입니다. 배당 수익률도 꾸준히 높고 시가총액이 크고 안정적인 우량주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초보자분들이 접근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해외 배당 ETF입니다. 해외, 특히 미국은 월 배당을 주는 상품들이 많아서 월급처럼 현금 흐름을 만들기에 가장 좋은 곳인데요. 오늘 제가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SCHD입니다. 이 ETF는 슈와브 미국 배당 주식이라는 뜻으로 배당금을 10년 이상 꾸준히 성장시킨 기업 100여 개에 분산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안정적인 배당 성장을 원하는 분들께 안성맞춤이죠. 두 번째는 JEPI입니다. JP모건 Equity Premium Income의 약자인데요. SCHD가 배당 성장에 초점을 맞췄다면 JEPI는 높은 월 배당금을 목표로 합니다. 매달 높은 배당금을 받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상품이죠. 하지만 SCHD에 비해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ETF를 ISA 계좌에 적절히 섞어서 투자하면 안정적인 배당 성장과 높은 월 배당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훌륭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ISA 계좌를 활용해서 월급처럼 배당금 받는 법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복잡한 내용이었지만 여러분의 노후 품격이 달라질 수 있는 핵심 내용만 쏙쏙 뽑아 정리해 드릴게요. ISA 계좌의 압도적인 절세 혜택 비과세 and 저율과세, 배당 투자를 위한 중개형 ISA 계좌 선택, 월급처럼 받기 위한 배당 주기 포트폴리오 구성, 추천 ETF KODEX 배당 성장, SCHD, JEPI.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ISA 배당 투자를 시작할 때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행동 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목표를 설정하세요. 매달 얼마의 배당금을 받을지, 얼마의 자금을 투자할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가 명확하면 중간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투자할 수 있습니다. 둘째, 꾸준히 매수하세요. 한 번에 큰 돈을 넣는 것보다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정액 적립식 투자가 좋습니다. 투자의 기본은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셋째, ISA 계좌 만기 후 전략을 미리 세우세요. ISA 계좌는 만기 후 연금저축 계좌로 옮기면 또 한 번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기 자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미리 고민하고 계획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단순히 돈을 불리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고 삶의 선택지를 넓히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ISA 계좌는 그 과정을 훨씬 쉽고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품격을 한 단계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ISA 계좌와 배당 투자를 결합해서 월급처럼 현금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조금은 어렵게 느껴졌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품격을 높여드릴 수 있는 쉽고 유익한 금융 정보를 계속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투자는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즐거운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항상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노후 품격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다음 영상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 꼼꼼하게 읽어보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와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노후 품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